가 물을 서고다고 너무 어서아 와서 아, 보고 갔다고? 으니까 소금이 아... 아뭐 아, 뭐 어? 위에가 그냥 소금이 위에가 있이는데 이걸 또 먹으라고 없어? 없어. 없어. 오늘 비봉 경로당 김장하는 날입니다. <목소리> 아니, 누군가 따도 용무서 하는 건가? 이을다 하는 건는따 그렇지, 그래야지. <목소리> 넣어야 김장 <목소리> 좀 맛있게들 해요. 좀 손쉬를 발휘해서. 얼른 오세요. 왜안오시나저뭐 맵거나 짜거나 간은 맞아? <많>, <laughs> 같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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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왜? 왜? 없어? <laughs> <생각하고 웃음> 아안맞어 맞아. 그냥 해줄게. 아가르뭐쳐는 <laughs> <나는 가져가>, <laughs> <laughs> 어? 나? 언제 가? 언제 가? 하지마 허리 아프니까 허리 아프니까 못하라고 사먹는다고 그렇게 하세요 어제 한번 맛을 좀 봐봐 맛있나 저간 맛나 꼭싸달라에만 <목소리> 싸주나 어떻게 된게 맛있나 <목소리> 내가 그서 응. 코를 지금 갖고 오라는 거야. 그래서, 아침부터 내이거를 아, 나도 모르는데 이거를 코에다 담으려면 칼이 없어도 돼, 칼? 아니아니야 김치통에다가 또손 다시 안 되게. 아니 그렇게 하다니까 또 담았다가 아유 뭘 담았데 여기다 아예 쳐놓은 뭘또 한번 본가 봐 여기다 아예 이렇게 배가리로 한쪽 오고 한쪽은로 공백이 가고 이렇게 이렇게 담아봐도 아 그거 아주 담아 다시 손안 대게 해 이것도 제 풀지 못하네 그야담는 아유 야내 입맛에 딱 맞는다 맵지도 않고 네. 이렇게 해서 차가워지지. 아예 해요.

이 김장은 오늘 김기순 아줌마가 제일 먼저 시작했어 아침에 왔다 갔대 벌써 몇 시에 왔다 갔는데? 7시요 시야 어. 어. 우승했어가요 야, 이 아, 어, 잘했어. 어, 잘했어. 어, 우승인데 우승이 어, 맞어. 어서 오세요. 네. 어서, 어서 오세요. 네. 어. 아, 그 병원 갔다 오다 들리실 알지? 네. 어. 어. 어, 잘했어이 잘했어. 원래 우리 경도항도 이제 배, 저 김장 비싸서 안 하려고 했는데, 어제 또싼게 나와가지고, 참, 그냥 갑작스리 계획 없이 하는 겁니다. 네.